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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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국난극복 K-뉴딜위원회 국난극복본부 점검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난극복 K-뉴딜위원회 이낙연 상임위원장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쁘신 분들, 특히 권덕철 장관님, 김강립 처장님, 정은경 청장님, 김희겸 본부장님 들을 모시게 됐습니다. 바쁘신데 오시게 해서 미안합니다. 오늘 여러분을 모신 것은 그만큼 국민들의 관심이 많이 집중되는 문제들을 여러분이 담당하고 해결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의제는 백신 치료제 개발 확보, 어, 둘째는 백신 접종 치료제 사용 승인, 에, 셋째는 방역 형평성 에, 등등입니다. 어, 이미 여러분께서 그렇게 하고 계시지만 백신과 치료제의 개발 및 확보는 일정이 에, 투명하게 어, 이미 공개되고 있는데요. 국민들께서 어, 좀 더 만족스러운 일정이 되었으면 좋겠다. 현재까지는 십일월 집단 면역 어, 일정입니다만 더 땡길 수는 없을까? 어, 자유롭게 단풍놀이라도 할 수 있을까? 이런 국민들의 소박한 어, 요망이 있습니다. 둘째는 백신 접종과 치료제 사용 승인 에, 문제인데, 백신에 대해서는 대통령께서 이미 에, 전국민 무료 접종 방침을 밝히셨습니다. 그리고 치료제도 어, 국가 책임으로 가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점에서 어, 무료 사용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셋째는 방역 형평성입니다. 어, 이 업종 간의 어, 형평성, 어, 이 공정성과 수용 가능성이 핵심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시비가 최소화되도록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미 당내에서 거론되고 있는 어, 피해 분야, 특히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 대한 보상은 법제화가 필요한 문제니까 오늘 거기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만 오늘 좋은 보고와 토의가 있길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어, 정부와 국민의 방역 협력으로 코로나 삼 차 대유행의 큰 고비를 넘어서고 어, 있습니다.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니지만 신규 확진자가 완만하게 감소를 해서 오백 명대까지 떨어졌습니다. 확산세가 점차 감소하고 있는 것은 우리 방역 당국과 의료진의 헌신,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불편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를 신뢰하고 방역에 동참해주고 있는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한 불편과 고통이 많이 큽니다만은 이를 견디고 있는 우리 국민들, 특히 큰 피해와 희생을 감수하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께는 깊은 위로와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K방역이 이월 말부터 백신, 치료제 방역 단계로 전진하게 됩니다. 정부가 지금 잘 준비를 해주고 계시는데 방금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십일월 내에 아니면 그 전에라도 칠십 퍼센트 접종이 이 목표가 완성이 되어서 집단 면역이 우리가 완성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집단 면역이 형성된다는 것은 이제 우리가 코로나가 종식이 되고 우리 국민들께서 일상을 되찾았다, 회복한다 그런 의미가 될 것입니다. 저희 국회에서도 또 당에서도 정부가 하고 있는 이 가용한 행정 역량을 지금 총동원해서 하고 있는데 어, 당도 최대한 협력하겠다, 또, 또 협력할 수 있는 체계도 구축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어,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정부는 안정성, 공정성, 투명성의 삼 대 원칙하에 백신 접종 로드맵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이 직결된 백신 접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안정성입니다. 보건당국은 다각적인 검증을 통해서 백신의 효과와 안정성을 확보해 주기를 당부드립니다. 백신 접종 후 이상 반응 등에 대한 철저한 사후 관리 체계도 구축해야 됩니다. 저희들이 지금 알기로는, 저희들이 보고받고 있기로는 이에 대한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들도 지금 잘 구축을 해놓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백신 접종 대상자 선정과 접종 순서에 대한 것에 있어서도 공정성이 아주 중요, 중요합니다. 우리가 해외 사례에서 보면 이 백신 접종 순서에 따른 이 갈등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그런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백신 접종 순서는 철저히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근거에 따라서 결정을 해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도입, 백신 도입 과정, 대상자 선별, 접종 시기 등 접종의 모든 어, 진행의 절차를 어, 국민들께 투명하게 공개해야 합니다. 어, 백신과 관련한 각종 정보가 난무해서 국민의 혼란과 갈등이 예, 비로-, 어, 벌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 여러 가지 방역 불신과 갈등을 부추기는 가짜 뉴스가 어, 상당합니다. 이 가짜 뉴스 유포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어, 대처를 해서 이 방역에 대한 신뢰가 어, 깨지지 않도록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료제에 있어서도 또 조속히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어, 우리 정부의 아낌없는 지원을 당부를 드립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한 우리 국민들의 불편과 고통을 꼼꼼하게 챙겨야 합니다. 어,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안을 지금 어, 마련 중에 있는데 그동안 방역 현장에서 어, 문제가 발생했던 혹여라도 불합리한 조치들이 있었다면 이번 기회에 개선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수용할 수 있고 또 실효성 있게 방역 지침을 개선해서 현장의 불만과 혼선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오늘 점검회의에서 백신과 치료제 또 방역 형평성 해소 방안을 면밀하게 논의하고 코로나 극복과 빠른 일상 회복에 빈틈이 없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어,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신 이낙연 어, 민주당, 민주당의 국난극복위원회 상임위원장님, 그리고 김태년 어, 집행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여러 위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코로나십구의 삼 차 유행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인 협조에 힘입어 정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난 일 주간 일일 평균 환자 수는 오백구십삼 명으로 그 전주에 팔백삼십삼 명에 비해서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아, 여전히 감소 추세는 완만합니다. 아, 그 원인은 개인 간 접촉을 통한 일상 속 감염이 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아, 이에 따라서 지속적인 방역 태세 유지가 아, 필요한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현재 삼 차 유행이 재확산되지 않고 안정적으로 관리될 수 있도록 한편 소상공인의 생업의 어려움을 최소화하고 업종별 방역조치의 형평성이 담보될 수 있도록 지속가능한 사회적 거리두기 전략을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와 더불어 연내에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고 국민의 일상이 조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정부의 역량과 자원을 총동원하여 다음 달부터 예정된 백신 예방접종의 차질 없는 시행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치료제, 백신 개발 지원 역시 속도감 있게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 백신 개발 범정부 지원위원회를 중심으로 관계부처가 신속한 국내 치료제 백신 개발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사회적 거리 두기 전략을 통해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동시에 경제적 어려움을 최소화하고 신속한 백신 예방접종과 치료제를 통해서 십일월까지는 집단 면역이 조기에 달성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방역, 백신, 치료제 삼박자를 잘 갖추어 국민의 일상이 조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위원님 여러분께서 점검회를 통해서 제시해 주신 고견을 시행 과정에서 반영하고 국민의 수용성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양해해 주신다면 사회적 거리 두기 조정 방안을 통한 방역 형평성 제고 방안에 대해서 상세한 내용은 보건의료실장이 보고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